안녕하십니까, 짝퉁농군입니다. 올해 고추농사 시작으로 모종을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우선 제 밭에는 총 이백팔십 포기를 심을 예정으로 구멍을 뚫었으며, 이 일 항과 일 항 사이의 폭은 일 미터 오십 센티미터고요. 고추와 고추 사이 간격은 조금 좁은 듯 하지만 삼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그리고 내 포기마다 하나씩 지주대를 미리 박아 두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요즘 다들 고추 모종을 심으실 때 뿌리에 스트레스를 준다고 하는데요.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저는 이 고추 뿌리를 펴준다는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스트레스를 줍니다. 그러면은 땅에 심었을 때 착근되는데 도움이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됩니다. 우선 구멍에 오늘은 물을 조금만 붓겠습니다. 비온 뒤라서 포장에 물기가 좀 많이 있기도 하고요. 못 쓰는 스푼을 이용해서 먼저 자리를 정리를 하고요. 이 모종 심는 깊이는 떡잎 아래 부분까지, 특히 트레이에 있는 그 깊이만큼만 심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름 안 된 흙으로 이렇게 구멍을 막아 주겠습니다. 그 이유는 수분 증발도 막아주고 앞으로 뜨거운 날씨가 계속될 경우에 땅속에서부터 올라오는 뜨거운 지열을 방지하는 데도 효과가 있겠습니다. 이상으로 한 포기 심어 봤는데요. 계속해서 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올해 농사 다들 잘 지으셔서 대풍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